듣는 사람도 장난이라 생각할까?
장난 장난. 아, 죽을 것 같아 지금.
아, 숙취? 어제 뭐 줌바 만났다 했나?
어. 아침까지 마셔가지고.
안녕하세요, 윤희님.
아, 씨.
안녕하세요. 로키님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윤희님.
에이펙스.
에이펙스 지웠다. 딱 보니까.
아, 에이펙스 삭제했어?
어?
뭐야?
걸렀어?
유니콘 에이펙스 지웠지.
아니요. 저 에이펙스 사랑해요.
발로란트가 좋아요? 에펙이 좋아요?
아, 발로란트가 좋아요.
<laughs>
일단 오늘 함께 해주실 스트리머분들 한 분 한 분 소개를 드릴 건데요.
아, 대회?
일단 첫 번째로 이분을 아십니까? FPS 프로게이머의 전설. 그 이름만 들어도 그 사람 아니야 했던 류제홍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류제홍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그리고 감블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야, 가불러도
네,
<laughs>
프로게이머인데.
반갑습니다.
조촐하네요.
하는데? 컷.
뭐야? 무전기 사지마 사지마 사지마. 뒤에 뒤에.
죽이러 갑시다. 어디 있어? 있네, 있네, 있네. 근데 왜 달리기 왜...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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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뭐야 뭐야.
어! 쏠 수 있어.
때렸어! 하! 잠깐만!
<laughs>
야! 나쁜 새끼! 뉴비한테 착하게 하라니까.
미안해.
어? 어?
아싸, 미안해.
어?
한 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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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아니, 한 번만, 아니, 한 번만, 한 번만, 아니, 한 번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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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아니, 한 번만, 아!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여기 어떻게 나가 근데?
그런 거 없어!
아! 한 번만, 한 번만, 아!
같이 가. 뭔 소리야?
네네, 오세요, 오세요.
아니죠?
뭐 있으세요?
그거 아니지?
<laughs> 유니콘 뿔 부시러 왔다.
아니 잠깐만 진짜. 아니 당신은 진짜 넌 신은가 되고 싶어?
눈치 없어?
당신은 넌 신은이 되고 싶어요?
나와, 나와. 눈치 없어?
이거 볼래?
눈치 없냐고.
이거나 볼래? 아!
일단 목 졸라. 잘못했어, 안 했어?
눈치 없어!
잘못했어, 안 했어?
진짜 없어! 개 없어!
어? 발악하네.
뭐야, 어디, 잠깐만!
매력있게. 나가봐.
아니, 저 살 빼라!
눈치 없어?
살 빼!
<laughs>
살 좀 빼라!
문은 열고.
제발.
어딜 나가? 어딜 나가? 어? 어?
에임.
어?
에임. 에임 이슈.
<laughs> 어?
아니, 진짜 눈치가 없어요. 연이 뉴비라니까. 아무것도 안 찾았어, 아직.
뉴비 죽으면서 배우는 거지. 그럼 빌어, 무릎 꿇고.
진짜 넌 아니, 지금 넌 신을 만들래?
무릎 꿇고 빌면 살려줘. 무릎 꿇어, 무릎 꿇어, 무릎 꿇어, 무릎 꿇어.
그래, 알았어.
어, 무릎 꿇어. 자.
제홍님, 눈치 있어.
아, 눈치 있어.
있어요.
무릎 꿇어.
눈치 있어.
빌어, 빌어, 빌어.
그러면 어떻게 할래, 지금?
빌어!
야!
<laughs> 목만 쪼르는데 왜 그래?
누구? 아, 여기 비켓도 있어. 여기 비크 비크 비크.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없는데?
어디?
없는데 뻥쟁아?
<laughs>
없는데 뻥쟁아? 왜 거짓말 치냐? 나 도망갈 거야.
그렇게 소곤소곤 얘기해도 들린다고. 나와. 팬이라며. 팬이라며요. 나와.
이거 경찰에 신고해요, 이거!
나와.
법이 무섭지도 않아요!
나와. <laughs> 팬이라며.
<laughs> 제홍님.
악수 한번 하시죠.
아니, 뭐 낙습니까? 요즘 코로나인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이씨,
아니. 저 엄마가 불러가지고 저 저녁 먹으러 가야 돼요.
어이씨.
제홍님, 계속 쫓아오면 우리 엄마랑 이사해야 될 텐데!
아니야, 죽어 그냥. 죽어. 어어!
Get up, Jason.
칼로 찌르네?
나이스!
Find
아니, 팬이라 그래놓고, 아, 이제 죽여야겠다. 네. 너무 안 죽였다, 그치? 여보세요? 일로 와. 일로 와.
아, 제홍님! 어이구, 아이고야, 선생님. 아유, 선생님 말로 하시지. 어머니!
어? 문 계속 닫아?
<laughs> 아이고, 잠시만, 제가 문 열어드렸어요.
어, 안녕?
제가 문 열어드렸어요.
어, 안녕. <laughs>
<laughs> 아, 제홍님.
계속 도망쳐야지.
아, 날씨가 좋죠? 비 오는 게 딱 아주 그냥 막걸리 한잔하기 좋은 날씨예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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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윤희님, 제홍님 좀 어떻게 해주세요.
일로 와.
아!
윤희 여기 있었어? 총 쏠 거야? 쏴봐.
뭐야?
쏴봐. 쏴봐.
아!
쏴봐.
어지러! 아! 잠깐, 한 번만! 한 번만 더 쓰고 싶어!
<laughs> 총
Jason, my boy.
아,
없는데?
You know what your gift is.
없어졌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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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No matter what they do, you
좀 비켜!
<laughs>
제발 비켜!
cannot die. You can never die.
비켜!
Get up, Jason.
재밌어?
Find
나는 재미없어!
아, 네, 개웃기네.
kill them.
재미없어?
난 재미없다니까!
그럼 죽어. 죽어. 재미없으면 죽어야지. <laughs> 아, 잠깐만. 딴 데 좀 가봐야겠네.
아, 이러지 마세요.
나와. 끝내야겠어. 아, 내가 너 너무 많이 기다려준 것 같아. 어, 뭐야!
우후.
뭐야, 누구야?
They want Jason. Don't let
윤희, 윤희야?
아니야.
잘 죽어.
뭐야?
이제 진짜 죽어야겠지?
봤냐고! 네 눈으로 봤냐고!
<laughs>
Jason, my boy. You know what your gift
봤냐고!
일로 와.
내가 죽은 거!
is. No matter what they do,
나 아니라니까!
봤어.
you cannot die.
실실 웃는 거.
물이.
<laughs> 그냥 꺾어서 내리 꽂아버리기. <laughs> 자, 한 명 올려 보냈습니다.
Fixed it. I'm out of here.
어, 어, 어!
저도요!
싫어, 싫어.
태워주세요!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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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laughs>
미안합니다.
아!
타타타,
<laughs> 치킨 죽여버렸네.
절대 여기까지 해.
절대 여기까지 멈추지 마.
재밌었습니다.
그런 뜻은 아니었.
<laughs>
저 더 delay 되면 졸림.
근데 진짜 할 거 없네. 이렇게 보니까.
옵치 키죠?
나 지금
옵치?
옵치 자경 돌리죠, 자경.
가격?
옵치 자경?
역시 잼버치긴 하다. 뭔가 게임이 돼 있네. 패치만 열심히 하면 되겠는데? 그럼 갓게임이겠는데 이거?
갓겜 된다니까. 기다려봐. 곧 뭐 나와.
뭔가 뭔가 나와?
뭔가 뭔가 나와.
요즘은 키리코야?
우리 팀 힐러 빵빵한 거 보소.
같은 팀 힐러가 간벌러 류제홍.
프로 시절 허진우 나옵니다.
<laughs> 프로 시절 류제홍 나옵니다.
오케이.
<laughs> 얘네 왜 이렇게 잘.
아유, 늙어가지고, 10대 땐 잘 올라갔는데, 이게.
<laughs>
아.
못 샀다. 못 샀다.
기다려.
상대 뒤로 텔포 가능 나?
오케이, 오케이. 정면에서 대치할 때 기다려봐. 5초. 방패 좀 아껴놓고. 오케이. 4초. 3초. 어디로 해줘? 정면 아니면 아 지금.
적팀, 적팀.
아유, 죄송해요.
오케이. 가자.
킹오크레.
<laughs>
이거지!
나이스 깡.
아!
네가 마음에 들지 않아.
이야!
<laughs>
잘하는 사람들이랑 4인큐 오랜만이다, 진짜.
나이스.
열.
오, 오, 멋있어. 에이펙스 레전드 한다, 오버워치에서.
오.
오.
오!
아, 진짜 맛이 있는데?
이거 히트다.
이거 딴데.
아, 엔지 됐다,
아,
아.
마지막.
건먼.
아, 그거 맞췄으면은 그거 옛날처럼 그 캡처해서 막 페이스북, 인스타에 올리고 그러면.
아.
<laughs> 뭔가 캐릭터 더 안 나오나?
옛날 느낌 난다.
아, 뭔가 좀 재미없는데.
캐릭터 솔직히 오버워치 2 나올 때 한 12개쯤 냈어야 된다니까? 제 떡상 내려 노려볼만 했음. 우리 아니구나. 절멸!
<laughs>
와, 여기도 오, 나이스.
아, 잔다.
오케이, 드디어 캐릭터를 바꾼다.
안 아프게 받기!
뭐랄까.
안 아프게 받기! 안 아프게! 아! 막판 갈까요?
네.
그러시죠.
근데 요즘에 마이크 해요, 사람들?
마이크 잘 안함.
가끔 보면 진짜 거의 안 하던데, 볼 때마다.
에, 위에가 옛날에는 위에는 무조건 했었는데 요새는
시원.
와, 눈반이 진짜 오랜만.
나,
와, 진짜 근본.
눈반이?
야, 롤리. 근데 뭐야, 시작을 안 해, 게임이. 다 시작했음?
예?
어.
이거 뭐야.
시루떡 나가.
우리 키리코를 내보내는 방법 없을까요?
시루떡
때려.
아하. 로딩이 안 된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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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가.
어이없어. 캐리코너 어이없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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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뭐지, 이놈들 뭐?
<laughs>
둘 다 님들 게임 입장 됨?
냉.
우리 집 캐릭터 픽창 25초.
설마 안 됨?
<laughs> 뭐지? 나 이거 뭐 셧다운제 이런 건가?
이상한데.
야, 엠버워치는 여기까지.
자, 지금까지 재밌는 오버워치였고요.
<laughs> 아, 너무 즐거웠고요.
모두 오늘 합방 재밌었습니다.
네, 재밌게 잘 즐겼습니다.
네.
네.
다음에 뵙도록 하죠. 네,
다음에 또 하죠.
입니다.
좋아요.
재밌는데?
여기까지.
네.
<laughs> 아.